자, 여러분의 다음 수행평가는 K-팝 공연입니다.
와.
기왕이면 잘 준비해서 모두가 발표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쌤,
어, 왜 설이야?
이번 발표를 위해 모둠을 새로 짜면 안 되나요?
알겠어. 대신 쌤이 그냥 컴퓨터 추첨 앱 돌린다. 자, 모둠 이렇게 앉자.
또 두 명이야?
치워. 얘들아, 이거 어때?
그래?
오, 좋은데?
그래, 우리 이거 딱이다.
우리 프레젠테이션에 댄스도 넣어야 하지? 응.
야, 댄스까지 넣으면 너무 힘들지 않아?
맞아, 댄스 연습 언제 모여서 할 거고.
그니까.
준혁아, 내가 궁금해서 그런데 이 곡 발표에 왜 댄스를 넣어야겠다고 생각했어?
댄스곡이니까.
딩동댕, 정답. 그럼 우리 댄스도 같이 연습하자.
아, 나 몸친데.
나도.
너무 걱정하지 말고 댄스 동작은 내가 가르쳐줄게.
오케이.
아, 잠깐만. 거기 아니야. 번역이 좋아. 얼굴 번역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해. 이렇게 하고 이 다리랑 얼굴 시선이 같이.
강제 아니야?